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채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이렇게 또 어마어마한 택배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다 합치면 무려 한 백오십만 원은 될 것 같아요. 넘을 수도 있고 진짜 너무너무 많은 택배들이 와 있는데 우선 오늘은 제가 정말 이번에는 카드를 좀 많이 긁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산 것들도 많고 고가의 제품도 있고 그리고 제가 또 송장 테이프를 진즉이 다 뜯어놨거든요. 택배 받을 때마다. 그래서 이렇게 막 브랜드 이름이 적혀져 있는 거 말고는 사실 기억이 잘 안 나요, 지금. 뭐가 뭔지. 일단 그래서 이 택배는 지금 아무것도 안 적혀 있어가지고 되게 신기하게 박스가 열렸어요. 이렇게. 이거 시딩인 것 같은데 이거는 하운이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시딩 선물 같아요. 이거는 핸드크림이다. 되게 예쁘죠? 이거 향이 되게 텍스트로만 봤을 때 좀 제 스타일일 것 같더라고요. 약간 좀 시트러스 하면서도 되게 자연스럽고 그런 향기인 것 같아요. 좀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뭔가 택배 제가 산 거 먼저 뜯고 싶은데 궁금해가지고 여기 뭔가 앞에 올려져 있는 것들이 다 시딩 온 것 같아요. 짠! 스킨앤랩. 스킨앤랩 포어 베리어 클리어 패드랑 어, 하이 베리어 히알루로 크림, 베리어덤 인센티브 크림, 이건 뭔가 선크림 같다. 어, 선 로션, 그리고 에센스까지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요거 되게 좋다고 사실 유명해가지고 제가 되게 기대했던 제품이거든요. 뭔가 너무 기대돼요. 스킨앤랩. 감사합니다. 지금 요거는 지금 브랜드 안 적혀있는데 이건 제가 알아요. 왜냐면 굉장히 기대했던 거거든요. 우와 대박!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아니 제가 여러분 올리브영 추천템에서 아임프롬 비트 마스크 추천드렸었잖아요. 제가 그때 이후로 아임프롬 비트 마스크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는 허니 마스크도 분명 좋을 것 같다라는 이 믿음이 생긴 거죠. 그래서 허니 마스크 써보고 피그 마스크도 써봤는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아임프롬에 대해서 그때 되게 사랑을 하게 되었거든요, 제가. 근데 여러분 아임프롬에서 선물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나 이거 써보고 싶었는데. 아니 이 비트 마스크를 제가 추천드렸었는데 제가 비트 마스크 구매했을 때 이 비트 패드도 약간 증정용으로 좀 들어있었는데 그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허니 마스크. 허니 마스크 여러분 진짜 좋아요. 그 다음에 피그 스크럽 마스크. 근데 제가 이 허니 마스크랑 피그 스크럽 마스크랑 같이 섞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진짜 너무 좋아요. 그렇게 사용하면. 완전 추천! 이런 파우치도 너무 좋죠. 이거 에코 실리콘 마스크 브러쉬, 마스크팩 브러쉬 너무 필요했는데. 그리고 요거는 살짝 미니 사이즈 에센스들인가 봐요. 피그 부스팅 에센스랑 머그워트 에센스, 그리고 머그워트 마스크도 있고 라이스 마스크도 있었나 봐요. 저 진짜 이거 받고 너무너무 기뻤잖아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꺼내볼게요. 제가 올리브영 가서 오프라인에서 구매해온 것들이거든요. 짠! 먼저 첫 번째 요거 리무브 스킨브라 브라이트 색상인데 요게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사실 다른 니플 패치 같은 거를 스킨브라를 쓰고 있어가지고 어 그것도 되게 괜찮아가지고 잘 쓰고 있었는데 요거 그렇게 좋다고 하길래, 근데 이게 가격대가 살짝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렇게 좋나 싶어가지고 너무 궁금해가지고 일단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짠! 이거는 레오제이님이 만드신 비플레인 녹두 모공 클레이팩. 제가 사실 마스크 제품이 진짜 많잖아요. 그리고 제가 아임프롬 마스크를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굳이 더 이제 마스크팩이 필요하지 않아가지고 좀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레오제이님이 만드셨다고 하고 또 주변에서 써보신 분들이 되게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먹을 거 사왔는데 제가 또 올리브영 간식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거 사과칩. 이건 약간 좀 부드러운 느낌의 사과칩이고 적당히 달고 딱 폭신폭신하고 맛있거든요. 근데 얘가 또 칼로리가 삼십 칼로리밖에 안 돼요. 그럼 물론 양이 좀 그렇게 많진 않지만 되게 편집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넣기가 좋아가지고 요 사과칩을 샀고, 이 사과칩이 근데 또 이렇게 투 플러스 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또 먹을 거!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 건데 눈콤 솜사탕을 사봤어요. 솜사탕이 라임 맛이면 되게 뭔가 상큼하고 맛있을 것 같은 거 있죠? 이것도 투 플러스 원이길래 세 개 살라 그랬는데 재고가 없어가지고 그냥 한 개만 사왔어요. 일단 먹어보고 나중에 재구매하는 걸로. 그리고 다음으로 이거 꺼내볼게요. <laughs> 슬리퍼 근데 너무 큰데? 제가 이렇게 집이나 방에 있을 때도 항상 이제 실내 슬리퍼를 신고 다녀요. 근데 제가 원래 신는 슬리퍼가 제 전용 슬리퍼가 있는데 그게 약간 보실보실 털이 달려있어요. 근데 이제 여름이니까 너무 덥잖아요? 사계절용으로 잘 신을 수 있는 이런 슬리퍼를 사봤습니다. 짠! 예쁘죠? 또 되게 푹신푹신하더라고요. 이렇게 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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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신. 약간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뭔가 너무 요즘 실내 슬리퍼 좀 비슷한 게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약간 좀 특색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얘를 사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거 꺼내볼게요. 요것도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시딩 선물인데 꺼내보겠습니다. 짠! 어 뭐야! 깜짝 놀랐어. 여러분 대박이야. 여러분 여기 제가 있어요. 저 이렇게 사진 붙은 거는 처음 받아보는 것 같아요. 그 이름만 항상 적혀서 보내주는데 이렇게 사진은 처음 받아봐요. 나야 나. 케어할 수 있는 팩도 진짜 많이 보내주셨어. 마스크팩 진짜 짱 많이 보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근데 여러분 진짜 대박인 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설명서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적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인센스 스틱도 취향에 맞게 사용하라고 이렇게 두 개 보내주신 것 같아요. 짠! 이거는 이렇게 가루가 떨어져요. 이거를 불로 이렇게 태워가지고 여기 판에 이렇게 딱 꽂아가지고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약간 디퓨저처럼 이렇게 향을 이렇게 방 안에 퍼지게끔 만들어줘가지고 이제 심신 안정을 도와주고 이런 이제 듀이셀에서 보내주신 팩을 하면서 이제 홈 케어를 해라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듀이셀. 그리고 여러분 다음! 짠! 요거는 레페리에서 제가 주문한 것들이에요. 제가 저번 언박싱에서 이 레페리 코스메틱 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안 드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언박싱에서는 한번 다시 설명드리면 이 레페리 코스메틱 존은 레페리 크리에이터들마다 일정 포인트를 지급을 받고 그 포인트 안에서 화장품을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쇼핑몰? 인데 거기서 제가 이제 갖고 싶은 것만 이렇게 쏙쏙쏙 골라서 구매하면 되는 거예요. 포인트 안에서. 그래가지고 이번에 제가 어떤 제품을 골라왔냐면 제가 일단 보고 싶은 것만 보여드릴게요. 일단 먼저 이거 써보고 싶어가지고 이거 구매했거든요. 웰라주 워터 스틱이래요. 이렇게 투명한 워터 밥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생각보다 되게 촉촉해가지고 끈적이지 않는 것 같아요. 오, 괜찮다. 그러니까 피부가 요즘 되게 예민해져가지고 막 껍질이 벗겨지더라고요. 오늘도 좀 벗겨졌는데 요즘 좀 피부가 예민해가지고 계속 수시로 이렇게 발라주려고 일단 요거 샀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궁금했던 거는 요거는 에이딕트라는 브랜드의 룸 스프레이거든요. 제 친구가 요 에이딕트의 룸 스프레이를 되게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살짝 템버린즈 느낌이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향보다는 요 향이 뭔가 더 제 스타일일 것 같아서 요 사백사십칠 번 요 향을 구매했는데 오, 좋아! 진짜 꽃집에 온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꽃집에 온 것 같은 뭔가 자연스러운 진짜 꽃향기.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봤고 제가 스킨케어 제품이나 이런 거 구매를 해봤습니다. 어, 요것도 예쁘다. 제가 웨이크메이크 이거 믹스 블러림 같은 쉐딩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블러셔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일 호가 라이트 웜. 딱 제가 또 light warm tone이니까 또 빠질 수 없죠. 이것도 약간 그라데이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이번 택배 언박싱의 하이라이트를 이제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거금 백이십만 원을 드린 카메라입니다. 제가 지금까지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캐논의 지 세븐 엑스 마크 쓰리를 쓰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로 브이로그도 찍고 메이크업 영상도 찍고 하다 보니까 사실 적응이 많이 되긴 했는데 이게 캐논이 진짜 초점이 진짜 극혐이에요. 극혐. 메이크업 촬영할 때도 항상 이제 초점 제가 수동으로 고정해놓고 바꿔가면서 이거 메이크업도 촬영하고 그랬는데 제가 또 이제 오천을 또 넘기도 했고 더 열심히 하고 영상의 질을 더 높이고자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거금 주고 투자를 했습니다. 제가 구매한 거는 지금 완전 신상이고 이것도 예약 판매로 구매한 거예요. 유에스 알 십을 텐을 샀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의 카메라예요. 짠! 요렇게 좀 렌즈를 연결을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인데 이 캐논의 R 시리즈가 이 렌즈를 호환을 하기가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카메라를 샀고 어, 사실 진짜 거금을 들이긴 했는데 주변에서 조금 하는 소리가 이왕 살 거 좋은 거를 사고 이제 보통 렌즈가 많이 또 차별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또 돈을 많이 벌게 되면은 렌즈를 또 바꿔서 좀 호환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카메라로 사는 게 좋다 해가지고 이 카메라 아주 신상 따끈따끈한 애를 구매를 해왔고 렌즈는 같이 이제 세트로 판매를 하는 요 렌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정보는 사실 저도 그렇게 막 엄청 빠삭하게 잘 알고 있는 거 아니어가지고 제가 여기 밑에 다 넣어줄게요. 그리고 제가 예약 판매로 구매를 하다 보니까 예약 판매 구매자에게는 이런 배터리 팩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좋은 화질로 영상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구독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짠! 요거는 제가 기억해요. 가장 최근에 주문한 거라서 제가 미쏘라는 브랜드에서 옷 두 개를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먼저 이 블라우스는 살짝 피치톤이라 가지고 또 제가 또 예쁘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컬러고 또 카라 티 넥이랑 이렇게 뒤로 약간 세라복 느낌도 나면서 되게 귀여우면서도 깔끔한 옷이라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 그리고 다음 옷은 요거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자켓도 예쁘죠? 핑크톤의 반팔 자켓인데 제가 어깨가 되게 좀 좁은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어깨가 좁은 게 좀 나름의 컴플렉스라면 컴플렉스인데 이 옷에는 이렇게 어깨에 패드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저의 컴플렉스를 조금 보완을 해줄 수 있는 이렇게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또 얘가 기장이 막 완전 짧은 반팔도 아니고 이렇게 길어가지고 가을에도 되게 잘 입을 수 있고 봄에도 입을 수 있는 이런 디자인. 예쁘죠? 요 쬐끔쬐끔한 것들을 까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쬐끔 박스는 너무 귀엽다. 제가 이렇게 좀 작은 스타일의 scrunchie를 샀어요. 이렇게 제가 완전 작은 느낌의 scrunchie를 샀는데요. 얘네는 팔에 걸고 다니기에는 좀 타이트하거든요. 완전 좀 얇은 스타일인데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머리를 되게 자주 닦는데 이렇게 머리 하나로 닦고 요 끝에 이렇게 쫌매주려고 이렇게 샀어요. 요 다음 택배는 여러분 이거 제가 직접 만, 아니, 만든 게 아니고 직접 주문한 건데요. 여러분 저희 집에 제가 키우는 강아지가 있는 거 아시나요? 제가 카메라에 그렇게 많이 등장시키진 못했어가지고 많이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너무 귀엽죠? 오래오래 간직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샀어요. 엄마도 주고 하려고. 귀엽죠? 저희 강아지는 이 포메라니안 갈색깔인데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귀여운 꿀복이 스티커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다음 택배. 이렇게 아주 귀엽게 포장을 해서 보내주셨네요. 본토에서 신상 그 립이 나왔더라고요. 그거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예쁘죠? 딱 이백일 번이 봄라이트 컬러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보내주셨고 그리고 섀도우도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섀도우 컬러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택배 요거 시딩이었네요. 요거는 보타니킬보라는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들이에요. 짠! 여러분 이게 이렇게 뚜껑처럼 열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열려요. 짜자잔! 얼굴 소멸하는 마사지? 그리고 얼굴 붓기 빼는 마사지래요. 그래서 이거 사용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눈 이렇게 돌아가는 기계 있어가지고 진짜 눈가에 자극 없이 마사지하기 좋고 요거는 이렇게 미는 건가 봐요. 얼굴 붓기 타파를 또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즘 요 밑에도 택배가 있거든요. 요거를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정리함을 두 개 샀습니다. 이렇게 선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 콘시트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선만 조금 나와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올려둘 수 있는 거. 하나는 책상 위에 올라, 올려놓을 거, 그리고 하나는 밑에 여기 선 정리함 해놓을 거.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는 이렇게 박스에 메디큐브라고 적혀져 있어서 살짝 눈치를 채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짠! 요, 요걸 샀습니다. 또 요거는 메디큐브 에이지알 boosting 젤이에요. 부스트 젤. 요 boosting 젤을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세 개를 샀습니다. 그리고 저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주문했는데 이렇게 좀 가격대가 오만 원이 넘어가가지고 이렇게 팩 두 개도 보내주셨나봐요. boosting 젤 영상에서도 되게 많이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이번에 에이지알 저렴하게 구매하는 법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드렸었는데 이 젤도 가격이 진짜 만만치 않거든요. 지금 사실 한 개가 다 쟁여져 있는데 그거 이제 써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또 다시 세 개를 쟁여놨어요. 그리고 요거 짠! 요거는 제가 오늘의 집이라는 어플을 구경하다가 너무 예쁘고 제가 또 요즘 또 방을 좀 새로운 구조로 좀 바꿨었거든요. 좀 더 예쁘게 꾸며보고자 지금 이 박스 안에도 여러 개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박스. 이거는 동글동글 휴지통인데요. 제가 휴지 커버를 사려고 이제 막 여러 군데 봤는데 뭔가 이런 유니크하면서도 동글동글 화이트에 귀여운 게 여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브랜드가 되게 예쁜 것들이 되게 아기자기한 소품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브랜드 진짜 구경 열심히 했었는데 일단 가장 필요한 이 휴지 케이스 책상에 올렸을 때 좀 예쁘고 화이트 화이트하게 이렇게 구매를 했고 뭔가 이런 트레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트레이 좀 그름그름한 느낌의 이런 트레이도 이렇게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제품 보여드릴 때 좀 너무 크긴 한데 이렇게 올려둬서 찍는 거죠. 이렇게 좀 동글동글한 느낌의 이런 트레이도 샀고 그리고 한 개 더 샀어요. 여기 이런 느낌의 이런 소품이에요. 이거는 뒤에 이렇게 깔끔하게 넣어두기도 좋고 트레이처럼 이렇게 딱 뭔가 놓고 찍기 예쁠 것 같아가지고 다용도로 좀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 마지막은 쿠팡입니다. 쿠팡.
짠! 요거를 샀습니다. 설병 성과 과자예요, 과자. 이게 진짜 여러 개가 홀랑홀랑 그냥 입에 들어가요. 그래서 좀 위험한 제품인데 요거 편집할 때 요즘 너무 입이 심심하더라고요. 밥은 똑바로 안 먹고 맨날 이거 과자만 먹어가지고 저도 정말 제가 한심하고 그런데 이게 손이 주문 버튼을 계속 누르더라고요. 이거를 쿠팡에 들어가서 이걸 찾고 있었어요, 제 손이. 그래서 제가 잘못한 게 아니라 제 손이 잘못했어요, 여러분. 얘가 그리고 칼로리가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이거 다 해가지고 사백칠십사 칼로리거든요? 사백칠십오? 그래가지고 음, 이 정도면 되게 괜찮지 않나요? 두 팩, 두 팩씩 들어있는 요 과자를 샀습니다. 짠! 여러분, 그럼 요 뒤에 있던 택배들을 모두 모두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오늘 택배 언박싱은 제가 또 카메라를 새로 구매한 만큼 아주 고가의 언박싱이었는데 여러분들 오늘 택배 언박싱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